18편 1절에서 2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clears throat> 제목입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교회의 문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문제도 다양하고 또 국가 인종의 문제 뭐 수없이 많죠. 자, 우리 인간에게 있는 문제가 과연 무엇일까요? 성경에서만 그 문제를 밝히고 있고 또 그 답을 정확하게 알리고 있습니다. 모든 종교는 문제도 나요, 또 해답도 나요. 그래서 <clears throat> 창세기 3장 문제는 모든 인류의 문제고 개인의 문제고 또 영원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우리가 제대로 보지 못하면은 답이 없어요. 답이. 자, 이 사람은 이 말하고 저 사람은 저 말하고 이 국가 저 국가 전부 다 바로 이 전통과 문화와 언어와 여러 가지 다르는데 풍습이 정말 과연 문제가 불교에서 말하는 나를 없애면 문제가 해결될까요? 성경에서는 문제가 수없이 많지만은 그 답은 하나예요. 하나. 자, 그런데 불교에서 보면은 모든 종교는요, 인간의 행위를 기준을 가지고 나 중심을 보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해야 돼요. 뭐 버리고 욕심을 버리고 무엇을 또 바로 이러한 여러 가지. 그렇지만 성경은 그것과 해결 안 된다. 또 문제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창세기 3장의 바로 이 문제는 지구상에 바로 이 눈에 안 보이는 이 존재, 사단이 개입했습니다. 사단의 존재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는 문제를 정확하게 보는 것이 아니다. 아무리 그럴싸한 어마한 이 단어를 내고 이 얘기, 예화를 들고 해도 그게 정확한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상. 어떤 스님이 여기 들어오기 전에 바로 이 상담을 했는데 상처에 대해서 오늘 기도처럼 상처가 났잖아요. 어릴 때 받은 상처를 없애기 위해서 어릴 때 그 작은 아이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그 아이의 말로, 어른 말로 하면 안 되고 그 아이의 말로 이제 바로 이 도닥여 준다는 것입니다. 그 상처를 이해해주고 풀어주고 그렇게 이제 그 해답을 해석을 했어요. 그렇지만 우리 인간은 <clears throat> 그게 해결되지 않아요. 분명히 인간은 사단에게 속았습니다. 최대의 인간의 사기꾼, 사단이 인간을 속인 거예요. 인간이 속아버렸습니다. 거짓말쟁이, 거짓의 아비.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죄와 저주 가운데 빠지게 했습니다. 인간은 바로 이 문제를 모르고는 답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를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모든 종교는 나중심이기 때문에 내가 좀 바로 이 나를 어떻게 바꾸면은 인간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는데 나를 아무리 바꿔도 인간의 문제가 해결 안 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기독교인에게 있어요. 기독교인도 문제 보는 눈이 없어요. 그 답을 그래서 이 답이 있어도 틀린 답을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확하게 우리 인간의 문제는 창세기 3장부터 시작되어서 바로 이 우리 인간에게 바로 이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을 못 믿도록, 하나님 말씀을 못 믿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바로 이 파괴시키려고 사단이 속였던 것입니다. 그 선악과를 먹어라. <clears throat> 그것은 선악과의 어떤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선악과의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사건이는 영적인 사건. 자, 영적인 사건을 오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의 원인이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창세기 3장에서 우리 인간은 인간 문제 해결 불가능하다. 바로 이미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가 원죄인데 그 죄는 내가 지은 죄가 아니지만은 분명히 성경에서는 아담은 인류의 대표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인간에게는 수없는 문제들이 이렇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행위로, 내 노력으로, 내 선행으로, 내 열심으로, 내 착함으로, 내 어떤 관록으로 문제 해결하려고 하면은, 자, 거의 우리 <clears throat> 민집사님은 눈사람을 만들어 봤습니까? 만들어 본 적이 없죠? 아, 거기도 눈 오긴 오죠?
여기 눈 안 옵니다. <laughs>
눈 안 와요? 자, <laughs> 눈사람을 만드는데 막 눈을 굴려요. 쭉 처음에는 조그맣게 만들어갖고 이 굴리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눈덩이가 돼요. 엄청나게 이 바위덩이 같이. 그러면은 김슬기 집사님은 만들어 봤습니까? 눈사람을. 아, 김순종 집사님은요?
만들어봤습니다.
눈사람 해봤어요. 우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은 해결할수록 인간은 더 많은 것이 붙고 바로 이 인간에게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바로 인간은 해답이 없다. 어떤 행위로도 노력으로 열심으로도 오직 복음이다. 창세기 3장 15절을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 바로 그 복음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했습니다. 희생 제사를 드려야 노예에서 저주에서 해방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방주 안에 들어와야 인간은 살게 되고, 바로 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임마누엘의 이 축복을 우리 인간은 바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만이 로마에서 해방받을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우리 인간에게 바로 이 문제와 답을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축복. 이게 우리 인간에게 정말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죄 가운데 빠진 인간이, 사단에게 잡힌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 죄와 저주에서 해방된 길, 사단에서 빠져나온 길을 우리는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를 가지고 우리는 사람에게서 해결하려고 하면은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사람이 어떤 사람도 창세기 3장 문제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이 해결을 할수록 사람들은 눈덩이야 더 막 크게 달라붙듯이 더 복잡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됐건 가정이 됐건 자녀, 부모 어떤 문제이든 이 문제를 우리는 바로 이 가지고서 복음 속으로 돌아야 됩니다. 복음으로 해결하려고 해야 돼요. 그리스도만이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것을 고백하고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달라고 우리는 또 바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는 이 진정한 문제 해결이 되어집니다. 사단을 꺾어야 되고 제 저주 재앙에서 빠져나와야 되고 바로 이 하나님 자녀인 것을 우리는 바로 이 알면은 사실상 다 어떤 문제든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가장 어려울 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정말로 우리의 힘은 돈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배경도 아니고 진짜 우리 인간의 힘은 하나님부터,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인간에게는 힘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 여호와여 나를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우리가 정말 사랑의 대상이죠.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그 안에서 피할 나의 바위시여, 나의 방패시여, 나의 구원의 뿔이시여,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런 든든한 바로 이 언약의 말씀을 다윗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위기가 와도, 죽음의 위기 와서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런 고백도 하고 이런 체험도 하고 어떤 이 문제도 다 해결을 할 수 있는 바로 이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12가지 문제는 그의 문제가 진짜 문제다. 세상의 문제를 제기하는 건 다 틀린 문제다. 그리고 답은 천 가지 만 가지 우리가 이 땅의 문제를 말해도 답은 한 가지밖에 없다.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사실을 우리는 믿을 때 그때부터 우리 인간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는 진정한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속지 말아야 돼요. 아, 문제를 우리는 사람에게서 보면은 절대로 답이 없고 해결이 안 된다. 우리의 자녀들을 키울 때, 또 우리는 이 땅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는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무엇 어떤 일이 있어도 바로 이 문제를 정확하게 보고 답을 가지고 있으면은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처도 마찬가지예요. 상처. 자, 상처가 어려서 왔든 어디에서 왔든 바로 이 상처는 우리가 사실상 우리가 상처하면은 뭡니까? 육신의 상처도 뼈를 다쳤거나 뭐 칼에 비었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아프잖아요. 근데 우리 내면의 이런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더 나아가 우리는 뇌 속에 각인된 것, 더 나아가 영혼 속에 각인된 것. 이 다른 종교에서는 영혼이라는 것을 안 믿고 모르기 때문에, 자, 영원한 것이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영원, 성삼위 하나님 영원하죠. 바로 이 천사들도 영원하죠. 인간의 영혼이 영원하죠. 또 하나님 말씀도 영원하죠. 또 상급도, 전도자의 상급도 영원하다 했어요. 내세에 분명히 우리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인간의 문제를 우리는 해결받고 또 그 안에 모든 축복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알고 복음을 확실히 붙잡고 우리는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지금 우리가 육신권을 위해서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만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우리는 전도 선교를 넣고 하나님 귀한 또 가정 아버지 하나님 모임을 갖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인간의 문제가 창세기 3장부터 시작된 나 중심에서 시작된 것을 알게 하시고 사단이 끊임없이 12가지 문제로 우리를 속이고 넘어뜨리고 실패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복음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잡고 모든 것에 승리하게 하시고 모든 문제 해결받게 하시고 모든 응답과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 가문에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완전 아버지 하나님 복음으로 아버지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각인뿌리 체질되어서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는 복음만을 말하고 그리스도를 말하고 하나님 정말로 인간의 문제를 또 해결을 받고 해결해 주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이후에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러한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하늘 천군 천사를 보내시고 모든 방해한 흑암 세력을 다 꺾으시고 결박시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